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아이패밀리에스씨, 네, 청약 끝났죠. 네, 균등은 네 주, 비례 한 주는 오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필요할 거로 보이고요. 어, 저는 이백오십만 원 배정 목표로 청약을 했고요. 제가 청약한 이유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묻지마 청약은 아니고요. 네. 네, 일단 경쟁률을 정리하면, 네. 네, 청약 건수가 이만 오천백구십일 건이 들어왔고요. 일반 경쟁률이 이십 점 팔팔, 비례는 두 배 하면 사십일 점 칠칠, 예상 균등은 사 점 공육 주, 네 주 받겠네요. 육 퍼센트 확률로 영, 네, 다섯 주 받을 수 있고요. 네, 청약 수량 사천 주 청약했죠. 저는 오천만 원 청약해서, 네, 구십오 점 칠칠 주 청약 비례 배정이 될 거고요. 어, 비례 한 주 필요한 게, 네, 한 주당 오십이만 오천 원 정도 필요하고, 증권사별, 어, 삼성증권 한, 한 군데 맞죠? 오백삼십사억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스펙보다도 굉장히 낮은 금액이죠. 최근에 그, 어, 이전 상장했던 종목들, 뭐 실리콘투라든지 관련, 어, 뷰티 관련 사-, 어, 종목들이 좀 성적이 좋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는, 네, 일반인들이 수요 예측도 좋지 않, 않았고, 여타 뭐 증권 주변 상황 이런 것들, 공모주 최근에 분위기 안 좋다 보니까는, 네, 어, 청약을 굉장히 적게 들어왔어요. 사실 뭐 공모 청약이나 상장일 날도 인기투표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일단 안 좋다고 한번 찍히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죠. 네, 제가 청약한 이유는 일단은 오늘 실리콘투가 좀 급등을 했죠. 뭐 구 점 칠삼 퍼센트 올랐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구 점 칠삼 퍼센트만큼, 네, 계산했을 때보다 좀 올랐고요. 음, 아이패밀리 에스씨가, 네, 일, 상반기, 어, 당기 순이익이 한 이십몇 억 되죠. 이십몇 억 중에, 네, 이게 빠진 십사억 오천사백만 원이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네, 어, 여기, 여기는, 어, 적용 순이익을, 네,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 이 분기로 계산을 해가지고 이걸 다시 환입을 했죠. 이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인데, 네, 이십이억 정도 당기 순이익인데 그 환입 비용이 빠진 거죠, 사실은요. 네. 보-, 보통은, 네, 이런 공모가가 희망 공모가를 산, 산정할 때 한 번 쓰이는 일회성 비용들은, 네, 어, 제하지 않고 오히려 포함시켜주죠. 그래서 상반기 보통 이십이억이었다 그러면은, 네, 거기다가 십사억을 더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곱하기 일을 계산해가지고 그러면은, 어, 칠십이억 정도 나오죠. 칠십이억인데 그러면 여기 당기 순이익이 칠십이억이 되겠죠. 네, 일 년 상반기 곱하기 이니까. 근데 거기 그렇게 계산하기에는, 네, 조금 더 보수적으로 계산하기 위해서 나간 돈은 빼고 한번 빼고, 네, 어, 이십이 상반기, 하반기, 하반기에는, 네, 스톡옵션 나갈 게 없으니까 십사를 더해서 이렇게 계산해서 오십구억 이천만 원, 어, 계산했습니다. 조금 보수적으로 계산했죠, 사실. 네, 불안하니까. <laughs> 네, 실리콘투가 이천이백오억이니까, 네, 피이알이 이십일 정도 나옵니다. 네, 상반기 기준이고요. 어, 그걸 여기다 적용을 하면은, 네, 삼만 원 정도 나오죠. 주가가 삼만 원 정도. 근데 공모가가 이만 오천 원이죠. 네, 나름대로 청약을 하기 위해서 억지로, 억지로 조금 논리를 만든 거죠, 사실. 네.
사실 이 논리가 맞다면은 저는 풀 청약을 했어야 되죠. 근데 풀 청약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고, 크고 어, 내일 모레 또 청약할 것도 있으니까 네, 실탄을 좀 남겨놓고 뭐 이백오십만 원이면은 뭐 한 십 퍼센트 손절 생각해서 네, 들어가고, 네, 십 퍼센트도 손절하면 안 되는데 사실. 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청약을 했습니다. 뭐 청약할 만 하는데 뭐 묻지마 청약을 하는 것보다는 자기만의 좀 논리를 세워가지고 청약에 들어가다 보면은 네, 조금 투자에 기준도 생기고, 네, 쓸데없이 매수나 매도나 네, 리스크 관리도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이유로 한 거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배정 수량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정 수량은 크게 변동 없을 겁니다. 아, 그리고 오전에 어, 커피 이벤트 한 거 있는데 지금 메일이 팔십 개 정도밖에 안 왔어요. 네, 백이십 개 정도 들어오면은 네, 닫을 건데 네, 의외로 많이 안 들어오네요. 네.